헝그리앱 TV.
던전 알피지 동경신세록 오퍼레이션 어비스 한글판의 예약 판매가 오는 사월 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동경신세록 오퍼레이션 어비스는 오는 사월 이십사일 출시 예정인 플레이스테이션 비타 전용 게임인데요. 가상의 도시 도쿄 히노와구를 무대로 비밀조직 특수부대 X의 일원이 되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한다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동경신세록 오퍼레이션 어비스는 이번 예약 판매를 앞두고 한글판 스크린샷까지 공개돼 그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영상에는 특수부대 X가 어비스로 변해가는 도쿄 히노와구의 곳곳을 탐사하며 벌어지는 이벤트들과 어비스의 모습을 엿볼 수 있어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월 구일부터 진행되는 예약 판매는 일반판과 한정판으로 진행되며 예약 구매에 한해 특전 다운로드 컨텐츠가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헝그리앱 TV.